안녕하세요, 호두네요. 지금 왜 이게 우가도인데 왜 지금 못 찍냐면요. 지금 완전 돌발 상황이 일어났어요. 지금 분신사바 방금 보셨죠? 지금 민주님이 쓰러졌어요. 그 자리에서. 진짜. 민주님? 민주님! 민주님! 민주님 진짜 어떻게 해야 되죠? 일단은 제가 구급차를 부르긴 했는데, 아 진짜. 민주님? 아, 민주님 좀 일어나주세요. 아, 민주님. 방금 뭐죠?
나는 귀신.
뭐죠? 참 이상하네요. 일단 지금 구급차 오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 좀만 더 기다려주시고, 온다니까 기다리고 있는데, 아, 이게 진짜 잘 되는 걸까요? 분신사바 진짜 부작용 일어난 것 같은데. 방금 어떤 소리 들렸냐면요, 이거 마녀 소리인데 제가 어제 한번 배웠어요, 누구한테. 뭐야, 이거 얘 진짜 안 했어요. 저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, 이 소리가 나. 이거 뭐야, 진짜. 오, 오, 진짜 이거 뭐야. 뛰어. 오, 좀비가 나왔어. 이거 뭐예요? 저거 뭐예요? 참 이상하게 생겼는데? 민준이가 아니에요. 다크서클 엄청 많아요. 이거 뭐냐?
야, 할 말 있어, 진짜.
뭔데?
진짜로.
이거 민준이 목소리인 것 같은데 왠지 이게 아직 영혼이 있는 것 같아. 일단 뛰어. 일단 여러분, 아직 이게 아직 영혼은 붙어 있거든요? 자, 제가 이제 하나, 둘, 셋.
여러분, 하나, 둘.
여러분 엄청나게 공개합니다. 몰카요.
몰카 시청자 몰카 속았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안 속았을 것 같아요.
저는 안 속았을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허당인 거를 누가 속겠어요?
네, 저는 그래.
여러분, 전 이제 우리들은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빠이옴!
빠이염.